혼합 4등급 암말들의 1200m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13번 사련이 위너의 출발이 뒤처졌고 11번 마이멤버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앞서 나옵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11번 마이멤버 먼저 안쪽 자리를 선점하면서 선행에 나서 있고 4번 그린 와트가 2, 3위권 3번 블루케이와 함께 따라 나옵니다. 바깥쪽에 크게 도는 말은 12번 에이스 솔롱고입니다. 바깥쪽에서 4위까지 쫓아나오고 안쪽에 1번 리드 보컬과 9번 라온다이아가 뒷선 5, 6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2번 대제 여거리 안쪽 자리 바깥쪽 7번 런던 액티브가 따라붙고 계속된 선두는 11번 마이 멤버가 안쪽 자리 1마신차 유지하고 있습니다. 3번 블루케이가 바깥쪽 2위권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1마신 뒤에서 4번 그린와트와 안쪽에 9번 라운다이아 안쪽에는 1번 리드 보컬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11번 마이 멤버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안쪽 자리 유지한 채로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11번 마이 멤버 임다빈 기수입니다. 계속된 단독 선두 지켜나가고 있고 이때 치고 나오는 9번 라운다이아가 순식간에 2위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11번 마이 멤버와의 격차를 좁히는 9번 라운다이아, 그러나 아직까지 거리차 여유있게 벌어져 있는 11번 마이 멤버입니다. 5번 레이스 로열이 종반 9번 라운다이아를 위협합니다. 11번 마이 멤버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그 뒤 5번 9번 11번 마이 멤버의 강선행이 통했습니다. 이번 경주 임다빈 기수와 함께 초반부터 앞서 나왔던 11번 마이 멤버. 기대를 모았던 5번 레이스 로열과 9번 라온다야가 직선주로 추격을 했습니다만 이미 벌어져 있던 거리차 좁혀지지 않은 채로 11번.